바른 청년 아이콘으로 꾸준하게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승기. 데뷔 18년 동안 수많은 히트곡과 CF, 영화, 드라마, 예능까지 왕성한 활동을 이어왔다. 하지만 최근 이승기가 후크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음원 수익금을 단 1원도 정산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다. 이번 논란으로 인해 후크 엔터테인먼트 홈페이지는 접속자가 몰려 서버는 마비돼 차단됐고, 인플루언서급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후크 엔터테인먼트 이사는 SNS를 돌연 탈퇴했다. 바른 청년 이승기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해당 논란을 처음 밝혀낸 디스패치에 따르면 2021년 1월 이승기는 한 통의 문자를 받았다고 하는데, 이 문자를 받은 이승기는 내가 마이너스 가수가 아니구나, 나도 음원으로 수익을 내는구나라며 기뻐했다고 한다. 너무 기쁜 나머지 친한 선배에게 이 내용을 알렸고, 기쁨도 잠시 이승기는 그대로 충격에 빠졌다고 한다. 기뻐하는 이승기에게 선배는 무슨 소리냐? 내가 받는 저작권료가 얼만데 너 엄청 벌었어 임마, 그동안 정산 한 번도 못 받았냐며 물었고, 이에 이승기는 늘 마이너스 가수라고 들어서요라고 답했다고 한다. 그렇게 이승기에게 잘못 보내진 정산 문자를 시작으로 자신이 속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하는데, 이승기의 계약 조건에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 실제로 이승기는 2004년 기준 이승기가 4 후크가 6의 비율로 시작했고, 이후 2009년에는 6대4, 이후 2017년에는 7대3으로 계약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이승기는 왜 음원 정산을 한 푼도 받지 못한 걸까? 2009년부터 2022년까지 이승기의 음원 수익은 대략 96억. 비율에 따라 2009년부터 2016년에 이승기의 음원 수익은 약 65억, 2017년부터 2022년까지는 약 29억 정도로 추측된다. 유실된 2004년부터 2009년까지 5년치를 제외하고도 이승기가 받아야 할 돈은 약 58억, 거기에 없어진 자료까지 더한다면 대략 70억 이상일 것으로 추측되고 있다. 돈의 행방이 묘연해진 가운데 후크가 그동안 이승기에게 해왔던 언행들도 밝혀졌다. 실제로 이승기는 회사를 상대로 꾸준히 정산을 요구해왔지만 소속사는 이를 묵살해왔다고 한다. 소속사는 지속적으로 이승기에게 승기야, 내 소속사 가수에게 이런 말하지 않고 싶은데 너 마이너스 가수인데 어떻게 정산해 주니라며 오히려 이승기 때문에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다고 지속적인 가스라이팅을 해왔다. 이어서 승기야, 내 팬들은 앨범을 안 사. 돈도 안 되는데 원하는 것만 많아와 같은 말을 해왔고, 또한 매니저에게 이승기 막 갔어, 노선 똑바로 타라 등의 말도 해왔다. 또한 경비 아끼라며 지속적으로 비아냥거렸고, 이런 통에 제대로 정산을 요구하지 못하고 오히려 회사 눈치를 봐왔을 상황에 놓였던 이승기.
여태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던 소속사는 음원 수익 관련된 내용 증명을 받게 되자 소속사 대표는 내 이름과 인생을 걸고 기필코 죽여버리겠다며 정당한 권리를 이야기한 이승기에게 오히려 협박을 했다고 하는데, 이에 이승기는 정당한 권리를 찾고자 취한 행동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 왜 욕을 먹으며 주눅 들어야 하는지 참담하다. 매니저, 부모, 지인 등 자기 사람들 무시 안 당하게 용기 내야겠다며 앞으로 변호사를 통해 연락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 소식을 알게 된 누리꾼들은 음원도 정산 안 해줬는데 다른 거에서 삔땅 안 쳤을까. 이승기한테 저 정도인데 소속사 연예인은 안 봐도 비디오네. 후크 엔터의 후크 선장이었네. 18년 동안 믿었을 텐데 충격 장난 아닐 듯. 이선희는 스승이고 같은 소속사인데 대체 뭐 한 거야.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